미 중 무역전쟁 재개로 인한 수혜주가 어떤 건지 알고 있어? 역사적으로 2018에서 2019년 관세 충돌 당시 미국 반도체 기업은 정부 보조금과 수출 다변화로 매출이 증가했어. 오늘날 재점화된 미중 갈등은 글로벌 value chain을 재편하고 특정 분야의 주식의 수급이 집중될 가능성을 높이고 있지. 그중 첫 번째로 반도체 분야가 대표적인 수혜 섹터로 떠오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 미국 정부가 최첨단 칩 기술에 대한 수출 통제와 동시에 자체 생산 역량을 강화하면서 인텔과 마이크론 같은 반도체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다는 거지. 실제로 여러 투자 기관은 이들 기업이 안정적인 정부 지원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두 번째는 방산업체인데 특히 록히드 마틴과 노스롭 그루먼은 무인기 및 우주기술 등 미래 전력 분야에서 발주 증가 가능성이 거론됐어. 이는 무역 분쟁 심화 속에서 첨단 무기 수요가 확대된 과거 사례와 유사하지. 중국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희토류 대체 공급망이 부상하면서 관련 기업들도 수혜를 입을 전망이야. 해외 생산시설의 다변화를 노리는 기업들은 동남아시아나 인도 같은 지역들로 공급망을 재배치하는 움직임을 강화하고 있는 거지. 이런 환경에서는 물류 기업과 현지 인프라 업체 또한 추가적인 이점을 누릴 수 있다는 거야.